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하늘 아래 첫 동네 바드리 마을 토지를 소개드리고자 지금 매물 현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본 매물로 들어오는 진입 도로 부분입니다. 도로 폭이 3m 정도 이렇게 되보고 차량 진입은 아주 용이한 지역입니다. 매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전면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매물이고요. 자, 여기서는 숲이 많아 잘 보이지 않는데요. 자, 개 짖는 소리 들리죠? 자, 아래쪽에 이렇게 민가가 이렇게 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입구 부분인데 약간 이렇게 돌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밭으로 경작 중인 토지인데요. 자, 지금은 관리가 이렇게 안 되어 조금 미흡합니다. 자, 여기가 아마 이게 여기 보이네요. 여기가 이쪽에 수도가 이렇게 마을 수도가 여기까지 인입되어 있고요. 자, 먼저 간단하게 토지의 현황부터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토지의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입니다. 자, 고래리 중에서도 바드리 마을에 해당되고요. 자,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자, 지목은 임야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현재 전으로 경작 중에 있고요. 자, 면적은 447평입니다. 자, 앞쪽에 여기는 이렇게 조그만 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자, 하우스 안에는 이렇게 사람은 농기구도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또 컨테이너도 놓여져 있습니다. 자, 우측에 여기 전원주택이 약 3가구 정도 살고 있고요. 자, 본 마을은 자, 여기에서 약 2, 3분 거리, 네, 위에 자, 약 3, 40호 정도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자, 마을입니다. 자, 대략적인 경계 지점은 보시면 자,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따라서 약간의 토목공사를 자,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자, 앞쪽으로 앞에서 보았듯이 자, 마을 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이렇게 전기가 전주까지 이렇게 자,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자, 백마산입니다. 자, 백마산 자, 약 7분 쯤 되는데요. 자, 백마산이 772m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는 약 590 정도 이렇게 자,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말로 이렇게 자, 주말 휴식하기에 좋은 매물이 이렇게 아닌가 자, 생각됩니다. 둘러보시죠. 정말로 산세가 수려하고 전원의 여유로움을 이렇게 즐기다 갈 수 있는 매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자, 이 앞쪽 큰 나무가 있는 저 너머에는 자, 밀양댐이 자, 자리에 있고요. 자, 여기에서 밀양댐까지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도로가 잘 나 있기 때문에 진출입이 용이한 곳입니다. 자, 밀양 IC에서는 자, 산길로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약 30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이렇게 농막을 짓고 자, 주말 휴식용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기 자, 좋은 자, 매물로 보여집니다. 자, 밀양시 자, 치유의 마을로 자, 지정된 곳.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이렇게 간단하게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현장 안내 시에 보다 더 상세한 설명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